딱 붙들어 그래. 예, 야이는 힘을 여기 딱 받쳐야 되니까 여기 받치고 있고 왼, 왼발로 이치로 돌릴 거 마시.
근데 저기 그 왼쪽 그 사용한 사람 오른발 이렇게 바, 바꿔야 되겠네.
예. 아니 마시 아니 마시. 바, 예, 바꾸지 않을 마시.
주차기. 아니 그래도 자기가 왼쪽 왼팔 쓴 사람은 왼빼 왼빼.
그것까지 되는 것만 없어.
예, 예, 선생님 그 예, 선생님 편한 대로 하십시오. 예.
잘 알아들었어요.
예. 예, 물레가 돌아가지도 않으신가 마시.
어디 걸렸죠?
걸려.
대 돌아갑시다. 예.
아까는 그 전기도 아니고 그냥 사람 손으로 해야 되니까 더 힘드는 거네.
예, 예제 제일
전기로 팍 돌리면 가는 거네.
마수다 마수다. 이게 저 크기도 틀리고 예, 자기 맞게 다 손에 맞게씩 만들어져야 되는데. 자, 이런 식으로 해서 마지막에 부리를 이렇게 잡고 해. 이 다 됐수다 이제. 예, 이렇게 그래 쭉.
아, 뚜껑은 없는 거예요?
그건, 그건 따로 만들어야 돼.
와, 금방 만들었는데도 완전 좋네.
아, 이거, 이거 새끼손가락 딱 이건 게 기술이네, 이거. 요, 요, 요 가르쳐, 이거 잘 봐야 돼, 이거.
예, 예, 예. 예, 이거 한번 해보세요. 그거 예. 오케이.
새끼손가락 쫙 끼워가지고 이게.
손 하나
예,
선배님
딱 해.
딱 해보세요.
뒤에 딱 서면 사랑과 영혼인가? 옛날 영화.
사, 사랑과 영혼.
시간 들이면 더 잘 만들어질 건데.
그 노래도 준비했어야 되는데.
아, 아이, 아쉽다.
아, 그 노래를 준비했어야 되는데.
잘 연결합시다.
그래, 요거 나 가져가지.
근데 있잖아, 선생님 오늘 예 항아리 잘 만들어요.
예.
예. 잘 만들어야 그래야 내년에 구워줍니다.
예.
예, 그 안에 깨져불면 못 가져가예. 예, 그건 잘 아십사예.
아, 그럼 오늘 만든 거는
내년에.
내년에 구울 거 마시.
내년에, 내년에 구울 거 맞어요?
예, 예, 내년 내년에 그때랑 내년에랑 다 오셔야 됩니다.
아, 숙성해 못 구워요.
예, 아마 물때 때.
아까 부선생님 어디 가셨지?
붓기를 내년에 부을 거라 마시 말렸다가 일 년 전이니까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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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이고, 나 이제 못 살켜 이거.
말리는.
나가.